자, 7번 보자. 영어로 옮긴 것 중 가장 적절한 것은 그랬죠? 1번 보니까 영어로 옮긴 거니까 그냥 한글 안 봐도 돼. 알겠어? 영어 문장에서 뭐가 grammar가 맞느냐 틀리냐만 보면 되겠지? 첫 번째 문장 뭐가 있어? Which가 있죠? 관계대명사 있다 밑줄. 그 다음에 have lived for 10 years. have pp가 있죠? 자, 관계대명사는 계속 말하고 있지만 항상 뭐가 있다? 선행사하고 뒤에 문장이 빠져 있다라는 거지.
네.
됐죠? 보니까 그들이, 자, 이건 which 관계대명사를 물어봤구나 하고 넘어갑시다. 알겠죠? 다시 설명할게. 2번은 뭘 물어봤어?
Not until.
Not until 아니야. It is that 강조구문이죠? 이건 강조구문 물어본 거야. 알겠어요? 내가 적어갈 때 말하자. 오늘은 1번은 뭘 물어봤어? 관계대명사 물어봤죠? 2번은 뭘 물어봤어요? 강조구문. It is that 강조구문이야. 알겠지? 3번은 뭐야?
한번 그거. 어? 그거. 명, 그 뭐지? it의 명 그거 목적어 없잖아.
Have nothing to do, have nothing to do 하면 뭐뭐 하나도 없다 이런 뜻인데 have nothing to do, 그죠? 근데 이거 이 문장은 이 문장을 물어보는 게 아니야. 첫 번째 문장은 두 개가 틀렸지만 뒤에 보니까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있죠? 문장에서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연결 없이 나올 수 있다, 없다? 없다. 알겠지? 이건 접속사의 문제야. 알겠어요? 물론 접속사의 문제하고 이것은 형용사적 용법이 있어요. 알겠지? 자, 4번은 자, enough를 물어봤죠. enough는 형용사일 수도 있고 부사일 수도 있지. enough의 품사를 물어봤다. 알겠어요? 그 다음에 뒤에 뭐가 있어? 또 컴마가 있고 대시 있죠? 주어 없지. 관계대명사의 용법도 물어봤다. 그죠? 9급 문제인데 9급 몇 년도 문제냐면 2013년도 국가직 9급이에요. 근데 많이 물어봤네요.
그거 잘 물어봐.
근데 3번하고 4번 우리가 바로 잡을 수 있지.
네.
그렇잖아. 그 다음에 1번하고 2번 보니까 1번하고 2번 가지고 고민을 해야 되겠죠? 그지? 그럼 뭔 설명부터 나오냐면 It is not until that 강조 구문 잘 보세요. 강조. 우리가 뭔가를 강조할 때는 기본적으로 우리 문법 시간에 배울 때는 do로 강조했죠. 또 재귀대명사로 강조했지. 그지? 그 다음에 it is that으로 강조했어요. It is that으로 강조하는데 만약에 사람일 때는 it is who로 할 수도 있지. 그죠? It is who로 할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부정문의 강조가 있어. 뭐가 있다? 부정문의 강조. He didn't realize the importance of health. 건강의 중요성을 몰랐습니다. 언제? 건강을 잃을 때까지는. 부정문의 강조죠. 부정문의 강조는 어떻게 하냐? 그러니까 not을 쓰고 부정문의 부사 until after he lost health를 문장을 바로 써줘요. 부정문을 있을 때 부정문은 뭐 한다고? It is that 사이에 뭐가 들어간다? Not이 들어간다. 알겠죠? 그리고 부사구가 들어가는 거야. 됐어? 강조 하나 배웠어요. 자, 부정문의 강조. 근데 만약에 부정문의 강조에서 자, not until 대시 앞으로 문장 앞으로 나가면 도치가 되겠지. Not until man. 자, 이런 문장 약간 예문이 틀려요. 알겠죠? 만약에 부정어 부사가 앞으로 가면 주어 동사가 어떻게 된다? 바뀌겠죠? 도치되겠죠? 이해됐지? 여기 문장까지. 그리고 만약에 의문사가 강조되면 어떻게 된다? 자, it is who that 이런 문장이었어. 그래서 삐리리가 나와요. 예문이. 의문사 강조. 그러면 who가 어디로 가? 앞으로 가죠. Who is it? 이렇게 되겠지? 의문사가 가니까 who is it that? 이래서 주어 동사가 가겠죠. 의문사 강조까지. 여러분이 정리해 놓으셔야 돼. 알겠지? 자, 우리 문장에서 it is, 자, 부정문의 강조를 해서 it is not until when에 강조했어요. 알겠죠? that의 특별용법. That은 칸마를 찍을 수 있다 없다? 관계대명사의 that은 없죠. 또 선행사가 사람하고 사물하고 두 개 나왔다. 그러면 which가 아니고 뭐다? That만 쓰죠. 또 의문사가 선행사인 경우는 which를 쓰지 않고 뭐만 쓴다? That을 쓴다. 그리고 all, every, some, many, no, little, the only, the very, 최상급 서수, 최상급 서수, 더 비교급 이런 것들은 항상 뭐만 쓴다? That만 쓴다는 거야. 암기하세요. 이참에. 자, 형용사를 뒤에서, 자, 한 단어면 앞에서 꾸며주고 두 단어 이상이면 어디서 꾸며준다? 뒤에서 꾸며주지. 그런데 어떻게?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두 단어 이상이니까 뒤로 가죠. 됐어요? 실질적으로 she is a lady 다음에 뭐가 생략됐어? Being이 생략된 문장이야. Being이 생략된 문장이니까 who is beautiful, kind and rich라는 문장이 생략돼 있죠. Who is가 생략돼 있어요. 이해되지? 여기까지도 보고요. 방금 두 개 이상의 형용사라 해서 두 개 이상의 형용사. 형용사가 길어지는 게 아니고 두 개 이상의 형용사가 반복될 때. 두 번째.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형용사 구가 길어질 때. 이것도 who is가 생략된 문장이죠. I have a dictionary. Who is useful? 자, 아니, which is useful child? Which is가 생략된 문장이지? 그 다음에 thing이나 body 같은 경우는 한 단어도 어디서 꾸며준다? 뒤에서 which 수식한다겠어요. 자, 이게 시험 나왔죠, 지금. Nothing to it 이렇게 나오네요. Nothing.
다음에 ABLE나 IBLE로 끝나는 단어가 every나 all이나 어떻게 최상급 다음에 명사를 수식할 때, 자, possible이 every 다음에서, 자, conceive ABLE가 최상급 뒤에 나오는 명사를 수식할 때는 뒤로 간다는 거죠. I have tried every means. 모든 수단을 시도했습니다. 가능한 모든 수단이겠죠? I have tried every means possible. 이해됐니? 그 다음에 자, 형용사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한정적 용법으로 쓰이는 것들이 있고 뭐가 있어요? 서술적 용법으로만 쓰인 것들이 있죠? 서술적 용법은 뭐였어요? 전쟁터에 나가서 어떻게 겁이 많다고 했어. 알겠죠? 겁이 많아서 그냥 죽은 채 있자고 했지. 자, 이런 것들이 명사를 꾸밀 때는 후치 수식을 한다. 한 단어지만. 그 다음에 관용적인 표현들 나왔어요. From time, 자, immemorial, 옛날부터 하면서 authorities concerned, 관계 당국. concerned가 형용사지만 뒤에서 후치 수식한다고 했어요. 관용적인 용법들까지 배웠지? 어디 편에서? 형용사 편에서. 자, 그럼 문장 들어가 봅시다. 첫 번째 문장 보니까 관계대명사가 있어. 그지? 자, house하고 자, 10 years까지 가로를 묶어봐요. 자, damaged 앞에까지 묶어, 10 years까지 묶어야 되겠다. 묶었어? 그러니까 그들이 살았다는 게 10년 동안. 자, 만약에 which가 돼버리면 지금 무슨 격 관계대명사가 된다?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되죠. 그들이 살았습니다. 집을 살았다가 돼버리지. 그지? 그러면 어디서 살았다고? 집에서 살았다가 하니까 뭐가 필요해? 전치사 in이 필요하죠? 그럼 in을 여기다가 써놓던가 아니면 in which로 써놓던가 둘 중에 하나가 가야 되겠지? 됐지? 어. 그런데 이 문장은 너무 쉬웠던 게 또 여기서 하나가 틀렸고 그 밑에 보니까 이 집이 어떻게? 동사를 보니까 손상되었다. damaged가 어떻게? 뒤에가 by가 있는데 be동사가 없지요. 그래서 두 개를 볼 수 있는 문장이었어. 됐어요? 자, 이 문장은 자, it was that을 빼놓고 보니까 until, when, 자, it is not until이 나왔죠. 그가 수학 시험에 떨어질 때까지는 그는 어떻게 열심히 공부하기로 결정했다. 하고 나서야 비로소 수학 시험에 떨어지고 나서야 비로소 이제 마음을 결심했다는 거지. 뒤 늦었다라는 거야. 원래 문장은 뭐겠니?
아, he decide.
원래 문장은 부정말 he didn't, 잘 들어요. He didn't decide.
그죠? He didn't decide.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그는 결정하지 못했다 그랬으니까 he didn't decide가 나와야 되겠죠? The study hard. 그 다음에 not이 아니라 until when he failed the math 이렇게 나오겠지. 이해됐죠? 무슨 문의 강조다? 부정문의 강조였어. 이따가 이거 보고 쓰란 말이야. 알겠어요? 이거 보고 부정문을 어떻게 만드는가? 자, he didn't decide to study hard. 이렇게 하겠죠? 만약에 여러분 여기 not until when이 앞으로 문장으로 도치되면 어떻게 되겠어? Not until when he failed the math test. 그러니까 앞으로 도치됐어. 그러면 동사는 뭐야? 원래 아까 didn't이었지? 그러니까 did he decide가 되겠지. 왔다 갔다 전환을 하세요. 알겠죠? It is not until that은 강조 구문은 되게 많이 나와. 별표. 구급 시험에는 정말 빠지지 않고 나오는 시험 문장이야. 자, 일단 문장은 3번은 보니까 쉬웠죠? 답 찾기는 되게 쉬웠던 문장인데 이 문장이 어려워. We have nothing. Nothing 나왔어. Nothing. thing이란 단어죠. 이건 어떻게? Nothing left 하면 우리가 have nothing to do 그러면 뭐 할 게 없다. Have nothing to do 하면 뭐 할 게 없다. Have nothing to eat. 그러니까 먹을 게 없다. 먹을 게 없다. 됐어요. 근데 left in the refrigerator, 냉장고에 남아있는 먹을 것, 이 문장이 아니고 이 문장은 좀 틀렸어요. 왜냐하면 left가 앞으로 가면은 형용사 후치 수식이야. He have nothing to left. 남아있는 어떠한 것도 없습니다. 이거죠. 이 한 문장하고 he have nothing to eat in the refrigerator. 냉장고에 먹을 어떤 것도 없습니다. 두 문장이 돼. 알겠어요? 그래서 문장 구조는 어떻게 되냐면 left가 나오고 to eat 이렇게 되면 여기서부터는 여기까지 뭐야? 형용사 구야. 형용사 구. 됐어요? 이건 단순 형용사 하나고요. 됐죠? 우리가 말할 때 그렇게 말을 해야 돼. 왜냐하면 to eat이 어디에 붙은 거야? refrigerator에 먹을 것이 없는 거죠. 그렇죠? 자, 그렇게 바뀌어야 돼요. 됐죠? 자, 4번 문장 같은 경우는 enough 같은 경우는 형용사나 부사를 꾸며주면 어디서 꾸며준다? 뒤에서 꼭 꾸며줘야 되고요. 자, 명사를 꾸며줄 때는 앞에서 뒤에서 다 꾸며줄 수 있죠? Fortunately라는 것은 형용사지. 자, 형용사니까 fortunate enough가 돼야 되겠지. 됐어요? 우리는 자, 뒤로 가면 후치 수식이 돼야 돼. 자, 다시 합니다. 형용사나 부사는 enough가 뒤로 가야 되고요. 명사인 경우는 enough가 이렇게 와도 되죠. 또한 뭐야? enough 다음에 명사가 와도 되죠? 여기까지 정리해 놓으셔야 되겠다. 됐지? 자, 운이 없습니다. 그랜드 캐니언을 방불할 만큼 충분히 운이 있습니다네요. 자, 그랜드 캐니언은 뭐다? 아름다운 landscape다. 미국 애들이 제일 어떻게 awesome하는 곳입니다. 제일 멋진 곳이다. 헬리콥터 타고 보죠. 몰라요? <laughs> 자, 헬리콥터 타고 봐. 헬리콥터 타고 그랜드 캐니언. 자, 여기 문장에서 이 문장을 못 봐도 여기 있잖아요. 칸마 다음에 주격관계대명사지. 근데 that이 쓰일 수가 있다고 없다고? 없다라는 거야. 그럼 that의 특별용법 다 정해놨어요. 에? 알겠지? 여기 하면서 뭘 배웠어? 우리가 후치 수식하는 것들 배웠죠? thing으로 끝나는 것들, body로 끝나는 것들. 알겠지? 후치 수식도 배웠죠. 그 다음에 2번에서는 뭘 했어요? It is not until that은 자, 전환이 가능해야 된다겠어요. 첫 번째 문장은 뭐야? 능동수동을 물어봤고 관계대명사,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뒷문장이 완벽한 것처럼 보인다 라고 했죠?